이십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에서 나왔던 예수, 제자들이 예수님께 하였던 질문을 시작으로 오늘 말씀이 십 절에서부터 오 절에서부터 쭉 이어져 왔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이 무엇이었는가 이렇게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먼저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고 제자들이 그래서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났냐로 시작했던 것을 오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에게 임할 멸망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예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오늘의 말씀은 직접적으로 예루살렘을 정확하게 언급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렇기에 그러한 화가 당도한 사람들은 그 화를 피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닐 것입니다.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치고 예루살렘 성내에 있는 자들은 밖으로 도망칩니다. 혹여나 촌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예루살렘이 더 안전할까 하여서 도리어 그 안으로 들어갈까봐 예수님께서 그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다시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과 그 성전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과 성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성전이죠. 그렇다면 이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다. 그런 증거가 그 사람들에게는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생각에 예루살렘이 어쩌면 가장 안전한 장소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예루살렘이 다시 한 번 더 무너질 것이라 예언하는 것이죠. 이 예루살렘과 성전이 무너지면 유대인들에게는 다시 한 번 더 큰 절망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는 당시를 살아가던 유대인이었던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당시 이스라엘의 기록에 따르면 예루살렘이 공격당하여 포위당하는 때가 사월이었다고 합니다. 사월. 이는 유월절 기간이 아무래도 겹쳐 일어났던 것으로 봅니다. 유월절 순례자들이 아직 다 떠나지 않았던 시기에 예루살렘이 포위당했고 약 다섯 개월 동안 공격당했다고 합니다. 그 긴 시간 공성 끝에 예루살렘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고 당시 기록에 의하면 포로만 구만 명이고 이게 과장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과장해서 기록한 것인지 알 수 없으나 그때 죽은 사람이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유대인에게는 크나큰 재앙이었죠. 자신의 상징 중, 자신의 마음의 고향이자 상징 중 하나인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무너졌으며 자신의 가족들, 친지들이 수없이 많이 죽어나간 것입니다. 이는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많은 가족과 친지들의 부고 소식을 들었어야 했을 것이며 성경으로만 접했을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된 것과 성경, 성경으로만 접했을, 즉 구약시대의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의 붕괴 소식이 그들에게 들려왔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눈으로 봤어야만 했고 귀로 들었어야만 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그 상황에서 미혹되어 하나님이 없다 말할 수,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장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지금 그들에게 일어날 이러한 일들이 모두 과정, 즉 먼저 있어야 할 일이라면 그 끝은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끝이 그것이 아니라면 끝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분명 정해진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것, 즉 인자가 다시 오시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진정한 끝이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일어날 고난과 난리와 소요가 끝이 아니라 인자가 오시는 그날이 끝이기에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내용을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멘.
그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사람들은 절망할 것입니다. 곧 일어날 일로 인하여 절망하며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일어나 머리를 들라. 수많은 사람들은 두려워할 그날 우리에게는 두려워할 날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기에 당시의 제자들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환난을 증거로 삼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자신의 가족들과 친지들이 죽어 악에 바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끌어내고 죽일지라도 도리어 그것을 증거로 삼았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이 우리의 끝이다. 그리고 우리의 속량의 날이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눈앞에 닥쳐온 환난을 보기보다 들려오는 난리와 소요를 듣기보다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뜻을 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도리어 그때 이를 증거로 삼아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